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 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이번에 정부의 이십오 번째 대책이 발표가 됐어요. 삼공팔공 플러스라는 이름으로 공급 대책을 발표를 했는데 이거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급하게 준비해 봤습니다. 대책을 발표한 정부 입장에서는 공급 쇼크 대책이라고 발표를 했어요. 팔십삼만 호에 달하는 대량의 공급을 통해서 주택시장을 안정시키겠다라고 의지를 표명을 했습니다. 이번 대책에서 말하는 물량은 연간 전국 주택 공급량의 약 두 배 정도 되고 서울시 공급 물량 같은 경우는 재고량의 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준으로 굉장히 많은 물량입니다. 이런 대책을 빠른 시간 안에 추진을 해서 공급 쇼크 수준으로 주택시장에 확고한 안정세를 심어주겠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사 년 내 서울에만 삼십이만 호를 공급하겠다고 해요. 어떻게 공급할 것인가 내용을 한번 보니까 공공재건축 재개발을 통해서 그리고 추가적인 택지 개발을 통해서 공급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물량이에요. 노태우 정부 때와 맞먹는 규모인데 언론에서 계속 나오죠. 실효성이 의문스럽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대부분 아직 실체가 없기 때문이죠. 또 아무리 많은 인센티브를 준다고 해도 토지주들이 싫다고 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이거 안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이런 얘기를 하죠. 맨날 공급 부족, 공급 부족 얘기하더니 지금 심각한 저출산으로 인구 감소 시대에 접어들고 있는데 이렇게 많은 공급을 하면 당장 집값은 잡는지 모르겠지만 수년 뒤에는 너무 많아져서 오히려 더 시장에 쇼크가 오지 않겠냐는 우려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실효성에 대한 의문을 많이 제기하고 있고 결국 대책이 대책이 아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죠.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서울에만 분당 신도시 세 개 규모에 맞먹는 공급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압도적인 물량으로 수급 불안 심리를 해소하는 게 목적이죠. 또 실제 공급으로 이어지는 데까지 속도도 획기적으로 단축을 해서 정비사업 같은 경우에 평균 십삼 년 걸리는 걸 이제 오 년 이내로 줄이도록 최대한 빠르게 진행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시세보다 저렴하게 제공을 하고 청약도 실수요자 위주로 개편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이렇게 공공이 주도해서 공급하는데 협조하면 용도지역도 바꿔주고 용적률도 올려주고 기부채납도 덜하게 하고 재건축 초과이익 같은 경우는 부담금을 부과하지 않겠다고 당근책을 제시를 했습니다.
이번 정책의 목적은 구체적인 수치보다도 수급 불안에 대한 심리를 해소하는 게 주된 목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대책 발표 내용을 살펴보면 그 함의를 알 수 있습니다. 정부는 지금 공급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고 있어요. 전국의 매년 주택 공급이 이천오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는 삼십육만 호, 그리고 이천팔 년부터 십이 년까지는 삼십오만 칠천 호 정도 해서 거의 삼십육에서 삼십칠만 호 정도 공급이 됐었는데 그 이후에 계속 공급이 늘어나서 최근 부동산 폭등기에 이르러서는 평균 오십오만 채 가까이 공급이 됐습니다. 정말 많이 공급이 됐는데도 사람들이 이렇게 절실하게 공급을 원한다고 하니까 공급하겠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공급의 방법은 공공이 주도하는 형태로 하겠다고 합니다. 지금은 개인이 공급하거나 아니면 조합이 주도해서 공급하고 있는데 이걸 이제 공공이 주도하는 모델로 바꾸겠다는 뜻이에요. 사업이 끝날 때까지 인허가 개발 비용이나 주택 경기 변동에 대한 리스크를 다 공공이 부담할 테니까 개발 비용 부담 능력이 없는 토지주한테는 분담금이 없는 주택을 주고 영세한 상인들한테는 새로운 건물로 정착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방법을 택하겠다고 합니다. 기존의 정비사업은 조합들이 주도해서 했는데 사업성이 있는 경우만 사업이 진행이 되고 나머지는 거의 진행이 안 돼요. 그러니까 공공주도 패스트트랙의 타깃은 정비사업이 사업성이 없어서 거의 포기하다시피 하고 있는 지역들을 개선해서 실제 거주민들이 입주할 수 있도록 하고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데 활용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인센티브를 부여하고 있죠. 규제를 다 풀어준다고 해요. 용적률도 올려주고 층수 제한도 완화해주고 기부 체납도 줄여주고 재건축 부담금도 부과하지 않는다는 당근을 제시를 했어요. 기존의 소유자가 너무 많아서 용적률 상향 없이는 사업성이 안 나오는 지역들이죠. 그런 곳에 이제 사업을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거죠. 또 그렇게 하면 재건축 부담금도 부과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재건축 부담금의 문제는 사실 사업성이 더 안 좋은 지역에 굉장한 메릿입니다. 사업성이 안 좋아서 기존의 종전주택이 가격이 낮은 경우에 나중에 사업이 되고 나서 새 아파트가 되고 나면 그만큼 이익분이 커지기 때문에 재건축 부담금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런데 이것도 부과하지 않겠다고 당근을 제시를 했어요. 또 조합을 설립해서 하는 경우에 조합에 지금 들어가 있는 분들 거의 부동산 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존 주민 중에서 사업을 정말 추진해 보겠다고 열심히 하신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 이 사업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가서 조합장을 해요. 이렇게 하면 대규모 사업을 진행하는데 수많은 업체들이 딸려있기 때문에 갖은 이익을 가져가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 이해관계 때문에 사업을 오히려 지연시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이걸 공공에게 맡기면 이제 그 절차도 간소화시키고 빨리 진행해 주겠다고 하는 거죠.
또 현행법상 정비구역 지정을 하려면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지역만 가능했어요. 그런데 이제 소규모 지역도 가능하게 해서 기존 낙후된 주택지역을 개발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업을 통해서 발생한 이익을 공공에 돌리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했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 정비사업을 통해서 구만 삼천 호 정도 예정을 하고 있고, 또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라는 걸 통해서 한 팔만 가구 정도를 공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비중이 큰데 정비사업 같은 경우는 기존에 사업하던 데 말고 사업성이 없어서 지지부진하던 곳을 공공이 참여하게 하면 다 사업 진행이 가능하도록 규제를 풀어준다는 거고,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같은 경우는 한시적으로 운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역세권 준공업 저층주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대규모의 개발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지주공동사업 같은 걸 통해서 보통 개발을 했었는데, 이런 사업들은 소위 말해 부동산 개발업자들이 많이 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한시적으로만 허용을 합니다. 이사 공급 대책의 내용을 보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핵심은 정비사업 추진을 공공화하는 것, 그리고 안 되는 사업장도 공공이 끼면 가능하도록 하는 게 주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혜택을 준다고 하더라도 토지주가 싫다고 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하면서 지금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사람들이 동의하지 않으면 실현되지 않는 것들이에요. 사람들이 원하지 않으면 기존 방식대로 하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 방식으로는 안 되는 곳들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대책을 내놓은 거죠. 대책이 나오게 된 근본적인 원인은 큐 앤 에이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그간 공급이 충분하다고 했는데 이런 대책을 발표한 이유가 뭐죠? 공급을 많이 했는데도 유례없는 초저금리 때문에 대응하는 데 한계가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발표를 했습니다. 유례없는 초저금리로 투기 수요가 극성을 부리고 그들이 말하는 논리가 공급이 부족해서 이러한 건 당연한 결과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공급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거예요. 실제 공급이 부족하다고 판단하지 않고 있는데 이렇게 공급이 부족하다고 난리를 치면서 투기 수요가 극성을 부리니까 어쩔 수 없이 이 대책을 발표를 한 거죠. 그동안 획기적인 공급 방안을 마련하지 않았던 이유가 뭐냐라고 물으니까 이미 방안을 제시했다고 얘기하죠. 가장 확실하게 가장 빠르게 시장에 공급할 수 있는 건 유휴부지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보상을 해서 신도시를 개발해서 중장기적으로 더 공급을 늘리는 방법도 있겠지만 즉각적이고 단기간에 빨리 공급을 이뤄낼 수 있는 건 갖고 있는 땅에 건물을 짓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도심 내 유휴부지를 활용하는 공급 방안을 이미 다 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부족하다고 해서 삼 기 신도시까지 공급하기로 했죠. 이미 공급은 충분히 되고 있고 거기에 더 추가적인 공급 대책을 마련을 했는데 그래도 공급이 부족하다고 노래를 부르니까 시장 과열을 안정시키고도 남을 만큼 특단의 대책을 발표를 하게 된 거죠. 이 얘기는 정말 정말 공급이 많은데 그렇게 공급이 부족하다고 하면 이러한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물량으로 쏟아낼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민간 재개발 재건축은 왜 완화 안 하고 공공이 나서냐 이런 질문도 있는데 당연하죠. 민간이 재건축 재개발을 통해서 공급하는 건 실질적으로 공급 효과가 미미합니다. 조합 방식을 통해서 개발이익이 사유화되죠. 이 개발이익이 높다고 판단하고 사업성이 있는 사업장에는 투기 수요가 몰려가고 투기 수요가 유입되면서 주변 집값까지 상승이 되고 그 후의 피해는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이 규제를 완화하지는 절대 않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수용 방식 사업은 사유재산 침해 아니냐 하면서 물어보죠. 그러면 안 하면 된다고 얘기합니다. 지금 대책은 사업성 있다고 투기 수요 몰려가서 막 과열된 지역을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기존 방식으로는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지역들이 동의를 받아서 해달라고 요청을 하면 해주겠다는 뜻입니다. 또 이런 질문을 하죠. 실제 공급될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거 갖고 과연 대책이 되겠느냐 이런 회의적인 질문을 하는데 결국 지금의 문제는 저렴한 가격으로 지속적으로 공급이 될 거다라는 신뢰가 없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이게 대책이 나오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죠. 공급은 충분한데 투기 수요들이 득세를 하고 언론도 뭐 공급 부족하다, 전문가도 뭐 공급 없다 하도 노래를 부르고 하니까 사람들 심리가 자극이 돼서 영끌이 나오고 이러한 상황이 되니까 그 심리를 안정시키는 방법으로 이 대책을 발표를 한 겁니다. 정말 공급이 부족하지 않지만 공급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다 끌어서 서울 전역에 아파트 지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발표를 한 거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정책 기조를 확인을 했습니다. 투기 수요에 대해서는 엄중히 대응하겠다고 하죠. 대책 발표일 이후에 매입한 경우에는 공급권을 주지 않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지분 확보해도 공급권이 없어요. 그리고 청약처럼 일 세대 일 주택 공급 원칙을 지키고 전매 제한도 합니다. 투기 수요가 미리 달려들지 않도록 이렇게 지정이 되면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죠. 또 주변이 그것 때문에 폭등하면 주변까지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정책 중에 이걸 가장 잘한 거죠. 또 이거 가지고 여기 들쑤시고 저기 들쑤시고 할 거였는데 그렇게 하면 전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일 수도 있다라는 걸 발표를 한 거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번 공급 대책의 핵심은 공급은 충분하니까 제발 영끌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공급이 이미 충분한데도 저금리 때문에 투자 수요가 여전히 들어오고 또 무리해서 영끌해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러한 심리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으니까 이걸 불식시켜 주겠다라는 뜻으로 이번 정책이 발표가 된 거죠. 현실은 굉장히 심각하니까 더 이상 영끌하는 어리석은 짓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재건축 재개발 사업에 대해서 공공주도로 하는 경우에만 인센티브를 준다고 발표를 한 건 이제 민간 주도 방식으로는 기대하지 말라는 뜻이죠. 민간 방식으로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거 풀어주는 건 절대 안 하겠다고 못 박은 것과 같아요. 도도강 이런데 영끌들 막 가가지고 비싸게 샀는데 제가 그거 재건축 쉽지 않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거 막 풀어주는 거 기대하지 말라는 뜻이죠. 결국 투자 목적으로 재건축 재개발 뛰어든 사람들 생각보다 먹을 것 없다는 거 알려주고 있어요. 재건축 재개발이 예상되는 아파트에 투자하는 거 내가 실제로 들어가 살려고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하는데 이제 실수요자, 실제 거주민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더 열어주겠다고 이러한 패러다임의 전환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또 투기가 끼어들면 토지거래 허가 지역으로 다 묶어버려가지고 이거 사고팔고 못하게 다 잠궈버리겠다는 뜻이죠. 계속 얘기했던 것처럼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가 없듯이 실제로 지금 주택시장에는 굉장히 많은 위험 요소들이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계속 얘기했던 게 정부 발표에 나왔네요. 주택은 평균 보유기간이 약 십 년에 달할 정도로 장기 투자 의사결정이 필요한 재화이다. 이거 제가 맨날 하는 말이죠. 오늘 사서 내일 파는 물건이 아니에요. 한번 사면 최소 이, 삼 년 이상 보유하게 되는 재화인데 이러한 재화를 당장 오늘이 싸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이라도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된다고 막 부추기는 사람들 많았는데 그런 재화가 아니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또 공급 제가 그렇게 많다고 말씀드렸죠. 사상 최대 수준의 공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게 팩트죠. 그런데 공급이 부족하다고 그렇게 떠들어대면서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아파트 더 희소해지고 그래서 지금 사는 사람이 위너라고 계속 떠드는 거 이거 아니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중장기적인 금리 상승 가능성, 한계 상황에 이른 가계대출 비중, 이거 지금 우리 경제가 맞닥뜨려 있는 현실이죠. 가계부채 비율이 지디피 대비해서 백 퍼센트 넘어섰다고 말씀드렸고 전세 보증금까지 포함하면 백사십 퍼센트도 넘어가는 수준으로 빚으로 만들어 놓은 상황이라고 말씀드렸고 금리, 초저금리 시대에 무슨 금리가 오르냐 그렇게 얘기하면서 빚 안 내는 사람 바보라고 얘기했는데 금리가 계속 오르고 있다라는 걸 정부가 인정하고 있습니다.
최근 집값 급등으로 거품이 극에 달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영끌들 뛰어들고 있으니까 이러한 리스크가 있다는 걸 잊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어요. 이게 현실인데 여전히 투기꾼들은 꿈을 꾸고 있습니다. 공급대책 발표 후에 주택사업 경기 기대감이 확산되고 있고 빌라 매매 거래가 급증을 했죠. 공공재개발 때문에 빌라가 이제 호황일 거라고, 이제 빌라 사면 큰 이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이 생각을 했는데 이거 사신 분들 이제 다 묶인 거죠. 다 동의해서 사업이 진행돼서 등기할 때까지 끝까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실제 이 사업을 통해서 정말 내가 실거주하려고 이거 사신 분들이야 아무 상관없겠지만 단기간에 시세 차익 노리려고 들어간 사람들 이제 등기 날 때까지 가지고 있어야 돼요. 주택시장은 피라미드와 같습니다. 피라미드 꼭대기에 초고가 주택이 있죠. 소수의 부자들도 어딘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들만의 리그로 존재하는 주택시장이 있어요. 이 주택 가격이 백억을 하든 천억을 하든 이 시장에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서울에 있는 강남 아파트부터는 얘기가 달라지죠. 원래 여기 재건축하기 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 그냥 강남에 살던 사람들이에요. 그러한 집이 재건축을 통해서 수십억의 이익을 가져다 준다고 하고 주변에서 이를 통해 갑자기 격차를 느끼게 되니까 사람들이 모두 관심 갖게 된 거죠. 비교 가능한 주택의 가격이 폭등을 하면 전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어마어마합니다. 강남 재건축이 저러면 강남보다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좋다는 지역들, 마포구, 용산구, 성동구 이런 데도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 거고, 또 거기에 비해서 노도강, 금강구 올라가게 되는 거고, 또 이거에 맞춰서 경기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게 되고, 또 덩달아 지방의 아파트 가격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이천이십 년도 시장은 돈줄이 막히니까 대출 가능하고 접근 가능한 지역에 투기꾼들이 달려가서 부풀려 놓고 거기에 영끌들이 패닉 바잉하면서 만들어진 시장입니다. 대다수 서민이 사는 주거지역에 최근에 고가로 영끌해서 들어간 사람들이 최대의 피해 집단이 되겠죠. 왜? 더 좋은 위치에 더 많은 주택이 수도 없이 공급될 예정이기 때문이죠. 이번 대책은 한마디로 말하면 공급 대책이라고 쓰고 투기 억제 대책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투자 안 하면 안 된다고 조급해하는 영끌들, 투기꾼들이 이끄는 대로 그 사람들 부동산 멘토라고 모시면서 그 사람들 말 들으면서 집 산 사람들 이렇게 따라가다가 영원히 그 덫에 갇히게 된다고 더 이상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른 부동산 채널에서 정책 관련해서 자세히 다뤄줄 것 같아서 저는 이 정책 뒤에 숨어있는 뜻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